국제적으로 권위 있는 의학 저널에 발표된 칠십팔 건의 과학적 연구. 이것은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부엌에 가지고 있으면서도 제대로 사용하지 않거나 더 심각하게는 전혀 사용하지 않는 단 하나의 재료에 대해 수행된 놀라운 수의 연구입니다. 그리고 이 연구들이 일관되게 보여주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천연 물질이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소염제인 이부프로펜만큼 효과적으로 관절 통증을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위장을 망가뜨리지 않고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고 그 과정에서 혈압을 올리지 않으면서 말입니다. 제 이름은 Kim Jae-seong이고 류마티스 전문의입니다. 이십 년 이상 무릎, 고관절, 손, 척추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분들을 최일선에서 돌봐왔습니다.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제 환자분들 중 대다수가 소염제로 인해 완전히 망가진 상태로 진료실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위염과 궤양으로 위장이 엉망이 되고 혈압이 변하고 신장이 조용히 고통받고 심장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가장 슬픈 것은 누군가가 자연이 제공하는 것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다면 이 모든 것을 피하거나 최소한 줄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근거 없는 기적의 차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과학적 근거가 없는 할머니의 민간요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과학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엄격한 검토를 거쳐 권위 있는 의학 저널에 발표된 인상적인 결과를 보여주는 연구들 말입니다. 하지만 이 음료가 정확히 무엇이고 어떻게 준비하는지 알려드리기 전에 육십 세 이후의 관절 통증에 대해 근본적인 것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아마 모든 것을 시도해 보셨을 겁니다. 그렇죠. 진통제, 의사가 처방한 소염제, 기적을 약속하는 연고와 파스, 글루코사민, 콘드로이틴, 이형 콜라겐, 엠에스엠, 상어 연골까지. 연골을 재생시켜준다는 수입 보충제에 큰 돈을 쓰셨을 겁니다. 한 달에 십만 원, 이십만 원씩 나가는 고가의 건강식품들. 한의원에서 침도 맞아보시고 물리치료도 꾸준히 받아보셨을 겁니다. 찜질방도 가보시고 반신욕도 해보시고 족욕기도 사보셨을 겁니다. 텔레비전 건강 프로그램에서 추천하는 것은 다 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통증은 계속됩니다. 조금 줄었을 수도 있지만 여전히 거기 있습니다. 새벽에 깨우고 계단 오르는 것을 막고 손자 손녀와 바닥에서 놀기 전에 두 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버스에서 자리를 양보받을 때마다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예전에는 당연히 할 수 있었던 일들이 이제는 큰 결심이 필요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더 나쁜 것은 통증을 완화시켜주던 그 소염제가 위장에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속쓰림, 작열감, 때로는 출혈까지. 의사가 혈압과 신장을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약을 줄여야 한다고 하지만 약을 줄이면 통증이 견딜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끔찍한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통증을 참거나 약을 먹으며 건강을 위험에 빠뜨리거나 어느 쪽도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저는 이 깊은 좌절감을 이해합니다. 진료실에서 매일 이것을 봅니다. 그래서 박순자 어머님의 이 이야기를 해드려야 합니다. 제게 깊은 인상을 남긴 이야기입니다. 이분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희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박순자 어머님은 예순아홉 살이시고 초등학교 교사로 은퇴하셨으며 경기도 분당의 조용한 아파트 단지에 사십니다. 목요일 오후 세 시쯤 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거의 걸을 수가 없으셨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눈에 보이는 노력이었고 통증과의 싸움이었습니다. 남편 박정호 씨가 매우 연약한 것을 다루듯 조심스럽게 팔을 잡고 진료실 의자에 앉히셨습니다. 그리고 앉아서 쉬는 동안에도 그녀가 느끼는 고통이 얼굴에 분명히 보였습니다. 반쯤 감긴 눈, 찡그린 이마, 꽉 다문 입술. 양쪽 무릎이 눈에 띄게 부어 있었고 오른쪽 고관절은 불편한 자세로 굳어 있었습니다. 통증 없이 사는 것을 포기한 사람, 이제 고통이 삶의 일부가 되었다고 받아들인 사람의 표정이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가방을 열었습니다. 역시 아픈 손 관절을 무리하지 않으려고 조심스러운 움직임으로요. 그리고 약 상자가 가득 든 하얀 약국 봉투를 꺼내셨습니다. 제 책상 위에 모든 것을 올려놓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제가 매일 먹는 약을 좀 보세요. 아침 저녁으로 소염제를 먹어요. 소염제가 심한 위염을 일으켜서 위장약도 먹어요. 통증 때문에 새벽에 깨서 잠을 자려고 근육 이완제도 먹어요. 그리고 소염제가 혈압을 올려서 이제 조절해야 하는 혈압약까지요. 그녀는 약의 부작용을 치료하기 위해 또 다른 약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통증은요? 여전히 거기 있었습니다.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현대의학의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 통증을 얼마나 느껴오셨는지 여쭈어보니 멈추고 천장을 잠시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팔 년째 통증과 함께 자고 통증과 함께 일어납니다. 모든 것을 다 해봤어요. 이천만 원 이상을 치료에 썼습니다. 주사도 맞아봤고 물리치료도 꾸준히 받았고 침술도 해봤고 수입 보충제도 먹어봤어요. 아무것도 진짜로 해결되지 않아요. 이제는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그녀가 가져온 검사 결과를 봤습니다. 양쪽 무릎에 중등도 관절염, 오른쪽 고관절의 초기 관절염. 수술을 정당화할 정도는 아니지만 만성 통증과 지속적인 염증을 일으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연골이 닳아 있었고 염증 수치도 높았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질문을 드렸습니다. 어머님, 혹시 강황 아세요? 그녀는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저를 보셨습니다. 강황이요? 그 노란 가루 말씀이세요? 집에 있는데 카레 만들 때 말고는 쓴 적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박순자 어머님은 존재하는 가장 강력한 천연 소염제 중 하나를 몇 년째 부엌 양념통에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그것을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입니다. 관절염이나 퇴행성 관절염이 있을 때 관절 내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뼈를 보호해야 하는 연골이 서서히 마모됩니다. 연골은 뼈와 뼈 사이에서 쿠션 역할을 하는 조직입니다. 젊었을 때는 두껍고 탄력 있지만 나이가 들면서 또는 과도한 사용으로 인해 연골이 닳아 없어집니다. 마치 자동차 타이어가 닳는 것처럼요. 그러면 뼈끼리 마찰이 일어나고 몸이 염증으로 반응합니다. 사이토카인이라고 불리는 염증성 물질, 특히 인터루킨 육과 종양괴사인자 알파를 방출합니다. 이 물질들은 끊임없이 울리는 화재 경보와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울리는 동안 통증을 느낍니다. 밤낮으로 쉬지 않고 울리는 경보음을 상상해 보세요. 끄고 싶어도 끌 수가 없는 경보음.
그것이 바로 만성 관절 통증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뻣뻣하고 날씨가 흐리면 더 아프고 조금만 무리해도 통증이 심해지는 것입니다. 이부프로펜, 디클로페낙, 나프록센과 같은 기존 소염제는 염증성 프로스타글란딘 생성을 담당하는 씨오엑스 투라는 효소를 차단하여 작용합니다. 이것은 비교적 빠르게 염증과 통증을 줄여주어 이 약들이 인기 있는 이유입니다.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면 효과가 나타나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위 점막을 보호하고 신장과 심장 기능을 돕는 효소인 씨오엑스 원도 부분적으로 차단한다는 것입니다. 산으로 불을 끄는 것과 같습니다. 화재 문제는 해결되지만 주변의 모든 것이 파괴됩니다. 위가 보호되지 않아 위염, 궤양, 때로는 출혈까지 발생합니다. 신장에 부담이 갑니다. 심장이 위험에 처하고 특히 심장 문제 이력이 있는 분들에게 더 그렇습니다. 이제 강황에서 발견되는 주요 활성 성분인 커큐민은 완전히 다르고 훨씬 더 똑똑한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커큐민도 씨오엑스 투 효소를 차단하지만 그 이상을 합니다. 여러 염증 경로에 동시에 작용합니다. 인터루킨 육과 종양괴사인자의 생성을 직접 줄입니다. 연골을 손상시키는 자유 라디칼을 중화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위장을 공격하지 않으면서 합니다. 마치 정밀 유도 미사일처럼 염증만 정확히 타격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발표된 연구, 여러 임상시험을 분석한 체계적 검토에서 무릎 관절염 환자에서 커큐민과 기존 소염제를 비교했습니다. 결과는요? 커큐민이 통증 감소와 관절 기능 개선에서 이부프로펜만큼 효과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부프로펜을 복용한 환자의 삼십육 퍼센트가 부작용을 겪은 반면 커큐민을 복용한 환자 중에는 이십구 퍼센트만이 문제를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제 대부분은 일시적인 소화 불편감 같은 가벼운 것이었습니다. 위출혈이나 신장 문제 같은 심각한 부작용은 거의 없었습니다. 또 다른 연구, 칠십 명의 참가자를 대상으로 십이 주 동안 진행된 연구에서는 강황 추출물을 복용한 환자들이 위약을 복용한 환자들보다 통증이 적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것은 연구기간 동안 진통제가 덜 필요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강황이 단순히 통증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염증의 근본 원인을 치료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받고 계신 이 정보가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부탁을 드려야 합니다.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그렇게 하시면 이 정보가 통증으로 고통받고 있으면서도 대안이 있다는 것을 모르는 더 많은 분들에게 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강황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강황을 사용해도 결과를 보지 못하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커큐민은 생체 이용률이 낮습니다. 이것은 음식에 노란 가루를 단순히 뿌릴 때 몸이 거의 흡수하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강황을 숟가락으로 먹어도 거의 아무것도 흡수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냥 몸을 통과해서 나가버립니다. 이것이 많은 분들이 강황이 효과 없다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잘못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모든 차이를 만드는 비밀이 등장합니다. 바로 후추입니다. 검은 후추 말입니다. 후추에는 피페린이라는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피페린은 커큐민의 흡수를 최대 이천 퍼센트까지 증가시킵니다. 맞습니다. 들으신 대로입니다. 이천 배 더 많은 흡수, 피페린 없이는 커큐민이 거의 활용되지 않고 몸을 통과합니다. 피페린과 함께하면 혈류로 들어가 필요한 곳, 즉 염증이 있는 관절로 직접 갑니다. 이것이 바로 강황을 제대로 사용하는 비밀입니다. 또한 커큐민은 지용성입니다. 즉 지방에 녹습니다. 그래서 올리브 오일이나 코코넛 오일 같은 좋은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가 더욱 증가합니다. 물에만 타서 마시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강화하는 또 다른 재료가 있습니다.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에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강력한 소염 및 진통작용을 하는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생강을 섭취한 사람들은 격렬한 운동 후 통증 호소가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생강과 강황을 결합하면 효과가 더해집니다. 시너지 효과가 나는 것입니다. 이제 박순자 어머님께 알려드린 정확한 레시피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고 매우 저렴하며 어떤 마트나 시장에서도 찾을 수 있는 재료를 사용하고 매일 집에서 복잡함 없이 만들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수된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 대략 컵 하나 정도입니다. 강황 가루 한 티스푼 수북이, 조미료 코너에서 찾을 수 있는 노란 주황색 가루입니다.
신선한 생강 조각, 대략 엄지손톱 크기 정도 잘 씻어서 껍질째 갈아주세요. 껍질 가까이에 가장 강력한 화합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신선한 것이 없으면 생강 가루 반 티스푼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갓 간 후추 넉넉한 한 꼬집, 대략 팔분의 일 티스푼 정도로 적어 보이지만 충분합니다. 좋은 품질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한 큰술, 올리브 맛이 나는 것으로요. 그리고 맛을 좋게 하려면 순수 꿀을 기회에 따라 보통 한 큰술이면은 충분합니다. 준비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작은 냄비나 주전자에 물을 끓입니다. 그동안 신선한 생강을 사용한다면 이 갈아줍니다. 물이 끓으면 강황과 생강을 넣고 불을 최소로 줄여 오 분에서 십 분간 약한 불에서 끓입니다. 이 단계가 매우 중요한데 오래 가열하면 강황과 생강의 생리활성, 화합물이 방출되고 활성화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 후 불을 끄고 후추와 올리브 오일을 넣고 균일해질 때까지 숟가락으로 잘 저어줍니다. 원한다면 조금 식힌 후에 꿀을 넣으세요. 꿀은 사십 도 이상의 높은 온도에서 약효, 성분을 잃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이 음료를 한 잔 드세요. 아침 공복에 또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드실 수 있습니다. 박순자 어머님은 밤에 취침 삼십 분 전에 드시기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녀에게 가장 잘 맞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여러분께 궁금합니다. 관절 통증에 강황을 사용해 보셨나요? 후추와의 이 조합을 알고 계셨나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궁금합니다. 네, 박순자 어머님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녀는 매일 같은 시간에 꾸준히 이 음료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이 주 동안 조금 실망한 목소리로 전화를 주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아직 큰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효과가 있는 걸까요? 저는 이미 이것이 삼십 분 안에 작용하는 진통제처럼 즉각적인 마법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몸이 반응하고 화합물을 흡수하고 수년간 자리 잡은 만성염증을 줄이는 데 이 시간이 필요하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녀는 이해하시고 꾸준히 계속하셨습니다. 삼 주째 신이 나서 음성 메시지를 보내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뭔가 달라지고 있어요. 뻣뻣함이 덜해서 일어나는 것 같아요. 아시잖아요. 일어나서 이십 분, 아, 때로는 삼십 분 걸려야 제대로 움직일 수 있고 관절이 풀리는 그 끔찍한 느낌 말이에요. 이제 오 분이면 돼요. 이미 일어나서 로봇처럼 절뚝거리지 않고 화장실에 갈 수 있어요.
사 주차에 그녀는 집 계단, 십이 개의 계단을 전처럼 양손으로 난간을 잡지 않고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혹시 몰라 한 손으로만 잡았지만 다리가 지탱해 주었습니다. 매일 통증을 느끼지 않는 사람에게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그녀에게는 엄청난 승리였고 말씀하시면서 울기까지 하셨습니다. 팔 주가 지난 후 재평가를 위해 진료실에 다시 오셨습니다. 이번에는 아무 도움 없이 혼자 걸어서 들어오셨습니다. 박정호 씨는 대기실에 계셨고 도움이 필요 없었습니다. 훨씬 더 유연한 움직임으로 의자에 앉으시고 첫 진료 이후 처음 보는 미소를 지으며 눈을 마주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소염제를 절반으로 줄였어요. 하루 두 알에서 한 알로요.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전체 용량을 먹을 때보다 지금 통증이 더 적어요. 새 검사를 했습니다. 혈중 염증 표지자가 감소했습니다. 아, 염증 지표인 C반응성 단백질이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숫자로 증명된 것입니다. 그녀는 소염제를 완전히 끊지는 않으셨습니다. 어떤 경우, 특히 염증이 많을 때는 약이 여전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극적으로 줄일 수 있었고 이것은 부작용이 줄고 위에 대한 공격이 줄고 심장과 신장에 대한 위험이 줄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 개월 후 카카오톡으로 사진을 보내주셨습니다. 바닥에 앉아 세 살 손녀와 놀고 계셨습니다. 캡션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의사 선생님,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이렇게 할 수 있었어요. 그 사진을 보는 순간 저도 눈물이 났습니다. 그런데 관절 건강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고 효과가 있는 다른 자연적인 전략을 발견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육십 세 이후 근육과 관절을 강화하기 위한 완전 가이드를 남겨두었습니다. 거기서 이 주제들을 더 자세히 다룹니다. 관심 있으시면 나중에 확인해 보세요. 하지만 몇 가지 중요한 주의사항을 말씀드려야 합니다. 첫째, 강황은 모든 분께 적합하지 않습니다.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하신다면 조심하세요. 강황이 약효를 증가시켜 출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담석이 있으시다면 강황이 담즙 생성을 촉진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수술을 앞두고 계시다면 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최소 이 주 전에 사용을 중단하세요.
둘째, 이것은 의료 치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심한 통증이 있거나 움직임에 중요한 제한이 있거나 통증으로 새벽에 깨신다면 류마티스 전문의나 정형외과 전문의를 찾아가세요. 검사를 받으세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세요. 강황 음료는 강력한 보완제이지만 해야 할 유일한 것은 아닙니다. 셋째, 결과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박순자 어머님은 훌륭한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다른 환자분들은 차이를 느끼는데 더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관절 손상 정도에 따라 다른 치료와 병행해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넷째, 강황의 품질이 중요합니다. 좋은 출처의 강황 가루를 찾으세요. 가급적 유기농으로. 일부 브랜드는 색소를 첨가하거나 커큐민 농도가 낮습니다. 편리함을 선호하신다면 피페린이 이미 포함된 커큐민 보충제가 있습니다. 브랜드에 따라 월 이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합니다. 이제 음료 외에도 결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항염증 식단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정제설탕, 흰 밀가루, 튀김, 가공육, 탄산음료를 피하세요. 라면, 과자, 빵, 아이스크림도 줄여야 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염증을 촉진합니다. 몸속에서 불을 지피는 장작과 같습니다. 반대로 염증을 끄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오메가삼이 풍부한 고등어, 정어리, 연어, 삼치 같은 등푸른 생선 섭취를 늘리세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생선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같은 짙은 녹색 채소를 더 드세요. 블루베리, 딸기 같은 베리류도 좋습니다. 정제된 기름 대신 올리브 오일이나 들기름을 사용하세요. 마늘과 양파도 천연 소염식품입니다. 이런 식단의 변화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통증 감소를 경험합니다. 운동도 필수입니다. 모순처럼 보이죠? 아픈데 움직이라고요. 하지만 움직이지 않는 관절은 위축됩니다. 주변 근육이 약해집니다. 근육이 약해지면 관절을 지지해주는 힘이 줄어들고 그러면 통증이 악화됩니다. 악순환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아프니까 안 움직이고 안 움직이니까 더 아프고 이 악순환을 끊어야 합니다. 걷기, 수영, 수중 에어로빅, 실내 자전거 같은 저충격 운동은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관절을 보호하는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수영과 수중 운동은 물의 부력 때문에 관절에 거의 부담이 가지 않아서 관절 통증이 있는 분들에게 이상적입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도 좋습니다. 주 삼 회 삼십 분이면 차이가 납니다.
처음에는 십 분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늘려가세요. 체중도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인데요. 추가 일 킬로그램마다 무릎에 사 킬로그램의 압력이 가해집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는 그 압력이 더 커집니다. 이상 체중보다 십 킬로그램 이상이라면 무릎이 매 걸음마다 사십 킬로그램의 추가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오십 킬로그램짜리 쌀포대를 무릎에 얹고 다니는 것과 같습니다. 체중 감량은 관절에 가해지는 물리적 압력을 줄이고 동시에 전신 염증도 감소시킵니다. 체지방 자체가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을 분비하기 때문입니다. 오 킬로그램만 빼도 무릎 통증이 상당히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분 섭취입니다. 연골이 건강하려면 물이 필요합니다. 연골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탈수 상태가 되면 연골이 건조해지고 손상되기 쉬워집니다. 하루에 최소 팔 잔의 물을 드세요. 커피나 차 말고 순수한 물로요. 갈증을 느낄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육십 세 이상은 갈증 감각이 감소하므로 목이 마르지 않아도 모르는 사이에 탈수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 식사 전후로 한 잔씩, 자기 전에 한 잔. 이렇게 의식적으로 물을 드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박순자 어머님은 이 모든 것을 하셨습니다. 식단을 바꾸고 매일 아침 걷기 시작하고 사 개월 만에 육 킬로그램을 감량하셨습니다. 그리고 강황 음료와 함께 이 모든 것의 조합이 그녀의 삶을 변화시켰습니다. 지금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항상 해오던 대로 계속합니다. 위장을 망가뜨리는 소염제를 먹습니다. 매일 통증과 함께 일어납니다. 계단 오르는 것을 피합니다. 손자, 손녀와 노는 것을 그만둡니다. 육 개월 후 아마 더 나빠질 것입니다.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관절염은 진행됩니다. 두 번째 선택, 시도해봅니다. 음료를 만듭니다. 팔 주 동안 매일 마십니다. 식단을 조절합니다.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몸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관찰합니다. 삼 개월 후에 통증 없이 걸을 수 있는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정상적으로 계단을 오릅니다. 불편함 없이 밤새 잠을 잡니다. 바닥에서 손자, 손녀와 놀 수 있습니다. 이것이 가능합니다. 박순자 어머님이 실제로 해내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카카오톡으로 무릎 통증을 호소하는 친구에게 꼭 보내세요. 절뚝거리며 매일 소염제를 드시는 이웃 어르신에게도요. 형제자매, 사촌, 아침 산책 친구에게요. 이것을 공유함으로써 문자 그대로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활기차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따뜻한 인사를 전합니다.